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인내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아마 많은 것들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그거 다 기억하십니까? 저 유튜브로 찾아보고 있어요. 이거를 할 때 목사님 혹시나 하셨나? <laughs> 해서 예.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요 참 자주 듣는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내라는 겁니다. 인내. 그렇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자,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인내, 축복, 어떤 게 더 마음에 와닿으세요? 나는 인내다. 곧 죽어도 인내다. 할렐루야. 나는 축복. 이도 저도 아니다. <laughs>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안 들어요. 예, 초등학생들도 안 들어요. 자기가 딱 봤을 때 불리하다 싶으면 안 해. 예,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인내라는 단어가 그렇게 어, 막 확 와닿느냐라고 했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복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복이라고 하면 어, 내 육신의 건강이 좋아지고 또 우리 가정이 평안해지고 우리 자녀가 잘 되며 어, 우리 손주들도 잘 돼야죠. 그리고 경제가 넉넉하는 거. 그리고 어, 일들이 잘 풀려나갈 때, 술술술술 잘 풀려나갈 때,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처음에 어, 이 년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잘 막힘없이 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야고보는 좀 더 다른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 고난이 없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라고 하지 않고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노니 하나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고난이 없는 인생이 고난도 없고 슬픔도 없고, 제가 오늘 장례식장을 갔다 왔는데 장례식장은 항상 그 약간 어두운 기운들이 다 있어요. 아무리 믿는 사람이랄지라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가까운 혈육을 떠나보낸 그 슬픔들이 다 있죠. 그래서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무거워요. 예. 거기선 제가 까불 수가 없어요. 까불면 안 돼요, 절대. 예. 제가 기본적으로 약간 이렇게 약간 아, 얼굴에서 보시지만 개구장이잖아요. 예. 근데 그런 성격인데 절대 거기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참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들 가운데 우리가 살아오는데 그런 고난이 없는 인생을 복되다 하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고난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견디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여기 처음에 보면은 농부가 등장해요. 농부. 농부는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씨 뿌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거두는 사람이에요. 근데 농부가 어, 봄철이 돼서 땅을, 묵은 땅을 다 기경한 다음에 거기다 씨를 딱 뿌립니다. 어, 요새는 뭐 다 이제 벼를 심을 때 미리 이제 파종을 해갖고 그 씨앗을 나게 한 다음에 뭐라 그러죠? 모판에다 심어갖고 옮겨서 심죠. 어떻게 자라냐고요? 저 농사 지어봤습니다. 시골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근데 씨를 딱 뿌렸어요. 옛날처럼 파종법, 직파법이라고 하죠. 씨를 딱 뿌려놓고 막 내일 새벽에 아침에 막 달려나가요. 씨가 얼마나 자랐나. 그렇지 않죠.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물 주고 잡초 뽑지만 밭, 그 어, 논을 보면 딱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근데 농부는 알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압니까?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흙 속에 무엇이 있다? 씨앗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맺어질 귀한 열매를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의 당장에 그 시간을 어떻게 해요? 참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눈물로 씨를 뿌리고 또한 헌신으로 씨를 뿌리고 믿음으로 씨를 뿌립니다. 올 한 해 가운데 여러분들은 많은 아마 씨앗들을 뿌렸을 거예요. 그러다가 혼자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이게 무슨 소용일까? 아, 왜 이 씨앗을 뿌렸는데 연초에 그렇게 많은 기도의 씨앗을 뿌렸는데 왜 아무렇게 이렇게 변화가 없는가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무엇처럼 기다려라? 농부처럼. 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누가 책임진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그 귀 열리는 그 귀한 열매를 바라보면서 길이 참기만 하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여기서 마음을 굳건히 하라라는 것은요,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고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 가운데 마음을 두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황은요, 자꾸 변해요. 사람의 마음도 변합니다. 여자의 마음은 무엇과 같다? 보셨어요? <laughs> 네. 남자분들은 근데 한 번도 얘기 안 하시네요. 네.
그렇잖아요. 숫자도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이 감정이라는 것도 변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곳. 왜냐하면 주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주가 된다는 사실을 저 여러분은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내할 때 버텨라, 버텨라 이게 아니라 무엇이에요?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것이 인내인 줄 믿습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요. 주님이 우리가 여러 가지 약속했던 그 수많은 일들, 우리가 씨앗을 뿌렸던 그 많은 것 가운데 어떤 열매가 거둬질지는 우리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해할 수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이 준비해 주신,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약속해 주신 그 결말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어떻게 해요? 참는 거예요. 참을 뿐만 아니라 마음을 굳건하게 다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인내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하셔도 굉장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는 거예요. 근데 야고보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나 꺼내놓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형제들아 서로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사람이 어느 한 가지 일에 계속 참고 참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보면 무엇이 생긴지 아세요? 어떤 일이 생기기 쉬운지 아세요? 원망이라는 게 생겨요. 원망. 네, 농부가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들 사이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야, 씨 잘못 뿌린 거 아니야? 씨 확인했어? 야, 저 밭이 원래 안 좋은 땅이야. 거기 뿌리지 말라니까 왜 거기다 한 거야? 아니면 너가 관리를 잘못했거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우리가 다니는 이 교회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기대합니까? 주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순간들을 기대하고 살잖아요. 근데 그것이 변화가 더딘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눈에 띄는 부흥이 잘 보이지 않을 때, 우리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때는 그냥 나가서 전도만 해도 막 사람들 오고 초코파이 하나만 줘도 사람들 막 애들 몰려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초코파이 주면은 자기가 치킨 쿠폰을 딱 꺼내요. 애들이. 예, 아웃백을 꺼내요. <laughs> 이거 이 정도는 돼야 온다고. 그때 무슨 마음이 들어요? 솔직히 왜 안 될까? 누가 잘못하나? 저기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저 사람 때문에 그런가?
그때 야고보가 인내를 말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가운데 너희는 서로 뭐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의 시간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무너지는 것이 무엇냐? 기도가 아니라 관계라는 거예요. 왜? 답답하고 결과는 없고 시간은 길어지니까 누굴 향해 화살을 돌리기가 쉬워요? 남을 향해서 화살을 돌리기가 쉬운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라, 심판주가 어디에 있다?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결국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은요, 감정이 아니에요. 내 마음이 아닙니다. 여론도 아니에요. 어느 특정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를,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심판주 되신 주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는 교회는요, 서로를 향한 원망의 말을 쏟아내는 교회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무엇하는 교회다? 기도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가 아니에요. 연약한 자, 부족한 사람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아유 이미지가 안 좋아졌네? 아닙니다. 주여, 저 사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 사람 하나로 인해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이 나오는 교회가 진짜 인내하는 교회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야고보가 우리에게 믿음의 모델을 두 가지 보여줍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누구를 본으로 삼으라? 선지자들이라는 거예요. 옛날에 구약시대 때 선지자들은 그냥 하나님 말씀 전한 것밖에 없어요. 그거 하나 이유 하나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해요? 버림받고 조롱받고 미움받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성경 보면서 어렸을 때는 이해가 안 갔어요. 아, 조금만 타협하면 되는데 돌려서 이야기할 수도 있죠. 돌려서. 상대방의 마음이 가시밭인데 거기다가 폭탄을 던지면 <laughs> 안 되잖아요. 가시도 하나씩 뽑아주고 물도 뿌려주고 돌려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건데 타협하면 살기 편했을 텐데 왜 이 사람들은, 아니면 듣기 좋아하는 말을 해줬으면 같이 곁들였으면 박수도 받을 텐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기를 선택하냐 이러는 거예요. 그냥 직접 화법이에요. 직접 화법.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고난이 따라온 거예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오래 참음, 인내가 따라왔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그들을 뭐로 삼았다? 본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또 한 사람 우리가 잘 아는 한 사람을 듭니다. 욥이죠. 새벽마다 우리 욥기서를 강의하고 있는데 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욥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내의 표본을 삼아야 될 대상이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당연하지만, 닮는 건 당연하지만 우리가 인내하는 것에 있어서 본으로 삼아야 될 대상이 최소 누구다? 욥이다. 한순간에 다 망했잖아요. 재산도 자녀도 건강도 잃고 사람의 눈으로 보면 친구들이 와서 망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이야기하는 거죠. 얼마나 안타까우면 야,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이거는요, 조롱하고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안타까우니까 하는 얘기예요. 한숨이에요, 한숨. 친구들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뭐라 그래? 너가 죄 지어서 그래. 불난 집에 기름 부어도 유분수지. 근데 욥이 뭐라 그럽니까? 완벽하게 흔들리지 않는 강철 같은 믿음을 가진 소유자의 사람이에요? 아니죠. 무엇입니까? 흔들려요. 욥도 흔들립니다. 원망합니다. 불평하지만 끝까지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인내의 본이 된 줄 믿습니다. 불평했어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면 눈물도 흘려요. 하나님께 따져묻기도 해요. 하나님 차라리 태어나지 말게 하시지. 왜 내가 이렇게 태어나서 이 지금 수치를 당하냐고. 근데 중요한 건 그 모든 질문과 몸부림을 누구에게 다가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그것이 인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는요, 내 감정이 전혀 흔들리지 않고 내 마, 제가 항상 우리 교육자들에게 하시는, 하는 말이 내 마음은 호수요. <laughs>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돌멩이 하나만 던져도 파문이 일듯이 우리의 그 감정이 요동하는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마음이 무너진 것 같아도 눈물이 나도 불평이 와도 그래도 뭐 하라고요? 하나님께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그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그것이 인내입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이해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 나오신 분들 계십니까? 기도해도 그대로인 것 같은 분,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이런 질문으로 나오신 분 혹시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요 기도, 오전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을 이미 주님의 그 욥의 자리에 인내 가운데 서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어떻게 끝맺으세요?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그 고난의 이야기가 욥이 그렇게 죽었더라 이렇게 끝나지 않잖아요. 뭐라고 그래요? 비참하게 끝내지 않고 나중 일을 처음보다 더 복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물질적인 회복만이 핵심이 아니에요. 욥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이게 하나님이 주신 결말이에요. 우리에게도 주실 결말입니다. 하나님은요, 인내하는 자를 절망 끝으로, 벼랑 끝으로 끝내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는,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우리의 또한 믿음이 정금과 같이 연단되는 그런 결말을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구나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결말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모든 말씀을 야고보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우리 십일 절에 보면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우리가 왜 인내할 수 있을까요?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죠. 상황이 형편이 나아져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이제 말씀을 우리 삶에 비춰보시기 바래요. 어떤 분들은 건강의 문제, 어떤 분들은 경제적인 문제, 관계 상처, 마음의 울, 눌림, 우울, 또 자녀 이런 것 때문에 아마 걱정 가운데 계신 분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나오는 이야기가 항상 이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아니면 왜 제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그렇게 원망하지 않더라도 그저 그냥 무상황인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냥 가만히 하나님은 바라보지 않지만 일상 가운데 바쁘니까 그냥 가만히 평범하게. 근데 누가 이렇게 툭 건드리면 이제 폭발하는 거죠. 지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 여러분에게 내가 너를 버린 것이 아니야. 너는 지금 과정을 보고 있지만 나는 결말을 보고 있어. 너는 지금은 흙만 보이는 것 같지만 땅 속에서는 씨가 자라고 있다. 너는 농부처럼 귀한 열매를 바라보고 주님이 강림하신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오래 참고 기다려라. 어떤 분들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믿지 않는 남편, 아내, 부모, 자녀. 기도했는데 별로 이렇게 변한 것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가정의 이야기도 자녀 이야기도 결말 없이 끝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드라마는 가끔 가다가 이상한 거 있잖아요. 결말이 되지 않았는데 시청률이 하락해서 그냥 흐지부지하게 끝내거나, 아니면 어떤 드라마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갑자기 종료를 하거나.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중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나중 일을 처음에 우리의 일보다 더 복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오신 기도, 이천이십오 년 동안 우와 들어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던 그 모든 씨앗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말을 아시고 계시기에 수원 영락교회라는 우리 이 공동체 안에 올려놓고 함께 보고 싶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우리 교회에 적용해 볼까요? 우리 교회가 몇십 주년을 맞이했습니까? 육십 주년이에요. 정말 오래됐죠. 예. 하나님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진짜 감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했어요? 컨설팅 받으셨죠. 저는 왔을 때 그걸 못 받았어요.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참여했어야 되는데. 예, 근데 못 와갖고. 예. 근데 느낌은 알아요. 그걸 통해서 뭘 하려고 그러는가? 도대체 뭘 하려고 그럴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컨설팅을 왜 받았을까요? 방향을 아는 거예요. 방향. 점검한 거죠. 무엇보다 이 어린 아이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길을 우리가 정비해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솔직히 아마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컨설팅하고 회의도 하고 준비도 하고. 근데 뭐 이게 변하는 게 없어. 왜 내 마음에 와닿는 게 없지? 이게 무슨 열매를 가져올까? 아마 기다리는 분도 계시고 의아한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 야고보의 말씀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칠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어떻게 하라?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개개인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농부처럼 다뤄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눈에는요, 지금의 시간이 어떻게 보면 회의했으니까, 분석했으니까, 정리하는 거니까 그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예요? 그거 하나하나가 귀한 열매를 위한 과정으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은요, 우리가 밭을 갈고 씨를 점검하고 밭의 구조를 손보고 잡초를 뽑는 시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더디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저에게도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때마다 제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인내하시라고 그래요. 인내하시라고.
기다리다 보면 원망이 올라오기 쉽다 그랬죠. 불평하십니까? 누가 잘못하는 거야? 이거 해서 바뀌어? 또 엄청난 금액을 통해서 우리가 컨설팅도 받았는데 그것까지 부정하지 마세요. 내가 그 순간 우리의 누군가가 우리를 대신해서 그 돈을 내고 받았던 그 순간을 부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했어요. 그때 야고보가 뭐라고 그럽니까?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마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낭비 아닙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누구보다도 우리 교회가 달라질 것에 대한 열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 준비하시는 시간이에요. 지난 육십 년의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새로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까지는요, 우리보다는, 죄송해요, 우리도 힘을 써야 되고 우리도 노력하고 우리도 열정을 가지고 무엇을 봐야 되냐? 다음 세대를 향한 그 역사, 우리 교회를 통해서 지역과 열방을 향한 역사를 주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씨를 뿌리고 눈물 뿌리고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들이 다 누가, 누가 그것을 받아 먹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우리 후손들이에요. 하나님은 이미 수원영락교회를 향한 그 결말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비관 아니에요. 또 원망 아닙니다. 인내하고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주님 지금 과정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를 향한 예비하신 결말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내가 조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입술로 불평의 열매를 맺지 않고 그 가라지 뿌리는 거잖아요. 농부처럼 귀한 열매를 바라보며 주님 오실 때까지 인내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 찬양드립니다. 주님 위대하십니다. 능력이 많으십니다. 지혜도 무궁하시고요. 인자는 영원하십니다. 상한 심령을 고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내가 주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주님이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결과 가운데 우리를 오늘보다 더 나은 좋은 결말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참으로 중대한 기로의 순간에 있습니다. 초조하지 않고 성급하지 않고 인내로 인내로 이 순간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 주님 잘하였다, 더 칭찬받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